스페인 마르카는 19일 음바페는 오는 7월 1일부터 레알 선수가 되기로 계약을 2주 전에 체결했다. 최근 수십 년 동안 축구계에서 벌어졌던 가장 강력한 구애가 133일 이내에 공식적으로 마무리될 것이다. 음바페와 레알은 2017년 여름부터 겪었던 온갖 우여곡절 뒤로하고 마침내 하나의 운명으로 뭉친다. 라며 음바페가 레알로 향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드디어 음바페의 행선지가 결정이 됐습니다. 음바페의 거취는 지난 여름부터 전 세계의 관심사였는데요. 음바페는 2023에서 2024 시즌에 돌입하기 전 PSG의 1년 계약 연장 조항을 발동하지 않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이에 분노한 PSG는 즉각 음바페를 매각하려고 시도했지만 음바페는 남은 계약을 이행한 뒤에 자유계약으로 떠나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죠. 양측은 첨예하게 대립했지만 음바페가 2023에서 2024 시즌을 PSG에서 뛰면 구단으로부터 받기로 한 거액의 충성도 보너스를 포기하면서 합의점을 찾았습니다. 음바페는 PSG에 집중하면서 거취를 고민하기 시작했죠. 음바페는 PSG를 떠나기로 한 자신의 결정을 번복하지 않았습니다. 영국 디 애슬레틱을 비롯한 복수 매체는 지난 16일 음바페는 PSG의 계약이 만료되는 이번 시즌이 끝나면 클럽을 떠날 것이라고 말했다. 음바페가 구단을 떠나는 조건은 아직 완전히 합의되지 않았으며 앞으로 몇 달 안에 상황이 마무리되면 공식 발표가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음바페가 PSG 유니폼을 벗기로 결정하면서 레알과의 협상이 마무리됐다는 추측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음바페와 레알의 계약은 합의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음바페가 레알에서 제시한 계약 조건을 썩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앞서 음바페의 대리인이 지난 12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와 이적 문제를 협의했으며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의 높은 연봉을 감당할 수 없어 영입 가능성이 낮다고 보도했었죠. 이와 더불어 리버풀, 아스날도 음바페 영입 경쟁을 펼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러한 변수조차 사라졌습니다. 마르카는 최근 축구계에서 가장 강력한 클럽 중 하나가 음바페에게 제안을 제시할 가능성을 모색했습니다. 하지만 선수 측근들은 음바페가 이미 레알에 확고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라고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PSG 역시 음바페를 더 설득하는 걸 포기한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마르카는 음바페가 나세르 엘켈라이피 PSG 회장을 만나 6월 30일 이후 구단을 떠나기로 알렸을 때 그는 자신한테 새로운 재계약 제안을 제시하지 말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번 대화에서 엘켈라이피 회장은 음바페를 다시 설득할 수 있는 선택지가 크게 줄었다는 걸 알았기에 우호적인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켈라이피 회장은 음바페가 충성도 보너스를 포기하기로 한 약속을 제대로 이행할 것인지에 더 관심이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레알과 음바페가 체결한 계약 규모도 공개됐습니다. 음바페는 레알에서 가장 연봉이 많은 선수가 되었습니다. 다만 현재 연봉 최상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루카 모드리치, 토니 크로스 등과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음바페는 레알과 동행하기로 결정한 5시즌 동안 보너스를 포함해 세후 1,500에서 2천만 유로 약 215에서 287억 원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한 이강인과의 호흡도 돋보였는데요.
이강인은 지난 10월 리그앙 10라운드 브레스트전에서 음바페에게 어시스트를 하며 첫 리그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기도 했었죠. 이로써 이강인과의 작별 인사를 하게 된 음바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강인과 포옹하며 볼을 어루만지는 사진을 올린 후 생일 축하해 내 동생이라는 한 줄로 축하 메시지를 건넸습니다. 카타르 아시안컵 4강전 직전 캡틴 손흥민과 충돌한 탁구 게이트로 논란의 중심에 선 이강인은 위궤양으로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 레알소시에다드전에 결장한 후 18일 랑트와의 리그앙 22라운드에 선발 출전했습니다. 오른쪽 윙어로 61분간 뛰며 볼터치 73회, 패스 성공률 90%, 키패스 2개, 크로스 9개, 빅찬스 생성 1개, 슈팅 1개 등을 기록했고 통계업체 소파스코어가 이강인에게 선발 공격수 중 최고 평점 7.3점을 부여하는 등 논란 속에서도 변함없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매체는 현재 이강인이 언론과 여론 양쪽에서 비판을 받고 있다면서 축구팬들이 이강인에게 실망감을 느끼고 있다는 내용의 조선일보 기사, 기업들이 이강인과의 계약을 해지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내용의 스포츠동아 기사를 소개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이번 사태가 일어나기 전만 해도 이강인은 PSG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습니다. 실제로 이강인은 자기 이름이 적힌 유니폼을 가장 많이 판매하는 선수 중 하나였죠. 지난 여름 서울 PSG 매장에서 판매된 유니폼 가운데 70%가 이강인의 유니폼이었을 정도죠. 덕분에 PSG는 아시아 시장에서 더욱 존재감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인해 이강인을 통해 아시아 시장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한 PSG의 계획에 차질이 생겨버렸죠. 매체는 이강인이 빨리 사과해야 한다. 이강인은 직접 팬들 앞에 나서서 머리를 숙여야 하며 손흥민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해야 한다. 어떤 식으로든 빨리 해결해야 한다. 대한축구협회 역시 신속하게 징계를 내리는 등 빠른 해결이 필요하다는 스포츠동아의 보도를 소개하며 사태를 해결하려면 이강인이 직접 나서는 수밖에 없다고 보도했습니다.